여러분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지금 어, 음, 편린 영혼의 구원 어, 세 번째 음, 강의를 어, 여러분 앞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어, 이 지상으로부터의 그 영혼이 어, 위로 올라가, 그것이 구원이죠. 우주의 아주 큰 뭐 아주 거대한 대우주의 공간을 채우고 있는 영혼의 원형, 즉 우주 영혼입니다. 거기로부터 조각지들이, 편린들이 다 우리 지구로 내려왔다, 그런 겁니다. 이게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지구의 아주 작은 마이크로 어, 세상입니다. 여기서 이 조각조각의 영혼, 편린으로서의 영혼이 어, 상승해서 위로 올라갈 때는 음, 십일 개의 차원을 통과하게 되는데, 그 차원을 통과해서 올라가면서 확대가 됩니다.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의 이것은 사이즈가, 크기가 매우 작은 것입니다. 그 우주의, 우주의 원래 그, 어, 이데아, 이데아의 세계에 있는 하나의 영혼, 그 굉장히 큰, 큰 겁니다. 그렇게 커다란 대우주의 영혼에 거기 가서 합의를 하려면은 계속해서 작은 세상에서 어, 상승하면서 확대가 되는 과정이 차원을 어, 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차원이 육 차원으로, 육 차원이 구 차원으로 이렇게 바뀌면서 확대가 됩니다. 그런데 이걸 이 차원의 그, 그것을 지금 뭐, 어, 우리가 알기 쉽게, 음, 차원의 변화입니다. 삼 차원에서 육 차원, 육 차원에서 구 차원 변화되는 과정에 그게 안내하는, 어, 어떤 규범, 규범이 있습니다. 음, 그런 일종의 모세가 광야에서 사용했던 지팡이와 같은 우리 영혼의, 영혼의 그 상승하는 또는 하강하는, 그래서 영혼이 강림하든가 또는 아래에서 상승할 때 그 방향을, 어, 정확하게 지시하고 하는 소, 소위 영혼의 지팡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것은 우리 눈에 보이는 그런 시각적인 지팡이를 말하는 게 아니고 어디까지나 영적인 것이기 때문에 영적인 세계에서 바로메타가 되는 하나의 표준이 되고 어, 나침반이 되는 음, 그런 것을 지금 우리 인간의 세계에서 이해하기 쉽게 지팡이라고 어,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렇게 지팡이처럼 생겼는지는 모르지만 그러한 그러한 기능, 음, 안내하고 방향을 제시하고 그러한 어, 그러면서 어떤 규범을 어, 지켜야 되고 규범에서 어긋나면 안 됩니다. 이러한 것을 어, 지시하는 무슨 그 바로메타, 잣대가 되는 것이 있다고 우리가 믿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눈에 볼 수 있는 우리 육체의 그 눈으로 감지가 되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세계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감지가 되지 않는데 그런 것이 틀림없이 있어야 작은 영혼이 위로 거대한 그 우주의 세계로 작은 것이 확대되어 가면서 차원을 바꾸면서 그렇게 해서 올라가는 겁니다. 음, 그것이 그 소위 양자 시간으로 플랭크 타임으로 어, 십의 사십오 승분의 일 초입니다. 음, 그러한, 그러한 단위로 약 한 백 플랭크 타임, 아주 그것도 찰나죠. 음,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에 음, 지상에서 어, 우주의 넓은 우주로 어, 상승해서 거기 도착합니다. 그것이 아주 빠른 템포로 먼 거리를 가는 것이기 때문에 각도가 조금만 어긋나더라도 아주 엉뚱한 데로 가게 되죠. 그렇게 될 거 아니겠습니까? 우주의 그 공간이 우리 상대적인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원리에 의해서 그것이 구조가 틀리고 우리 지구에 있는 태양계에 있는 공간과는 다른 것입니다. 따라서 그 아주 찰나 중에 찰나, 어, 십의 사십오 승분의 일 초, 어, 그런 것이 한 백 개 모여있는 시간, 그런데 굉장히 그 짧은 시간입니다. 그 시간 동안에 음, 지구 표면으로부터 거대한 소위 그, 어, 직경이 이백오십억 광년이나 되는 그렇게 거대한 우주의 영혼이 임재해 있는 대로 가는 겁니다. 거기에서 그 순간적으로 그 모든 그 움직이는 방향과 움직이는 속도와 이런 데서 이것을 통제하는 어떤 그런 규범과 잣대와 바로메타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인간의 그 이해할 수 있는 단어로서는 그것은 인도자의 지팡이입니다. 인도자의 지팡이. 그런 것이 존재하는 것이 틀림없다. 이것이 또 오늘날 학자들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여러분 앞에 사진을 제가 제시합니다. 어, 이게 뭐 꼭 이렇게 생긴 건 아니고 인간이 이런 것을 만들어서 어, 그 편린으로서 영혼이 소지하고 각 그 편린 영혼마다 하나씩 가지고 가는 건 아닙니다. 이 우주의 어디 공간에 우리 지구에서 가고자 하는 그, 그 목적지까지 가고자 하는 여행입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가는 것입니다. 음, 그런데 그것이 방향이라든가 무슨 그, 그 상승하는 움직임에서 차질이 나지 않고 그대로 음, 실수 없이 완벽하게 그 원래 영혼에게로 도착하는 거, 도착해야 되는 겁니다. 음, 어, 그런 것을 위해서 아주 그, 음, 우리에게는 지팡이로 보이는 그러한 무슨 그, 음, 지시대, 음, 또는, 어, 무슨 그런 표대, 음? 어, 바로메타 이런 것이 그 우주의 영계에 존재할 것이다. 이런 것을 상상해서 어, 그것을 그린 그림이 있습니다. 어, 이 사진을 보시면 어, 햇빛이 굉장히 장렬하게 비치는 데서 그런 지팡이 같이 생긴 것이 있다. 그래서 그 지팡이가 지시하는 방향으로 또 음, 어떻게 음? 직선으로 아니면 곡선으로 이런 것을 그, 그걸 그 지시하는 무슨 그런 그 바로메타가 어? 표준, 표준자가 음, 있을 것이다 그겁니다. 그래서 우리 지상에 내려와서 incarnation 됐던 그 편린 영혼이 다시 우주로 어, 갈 때 그 많은 그 숫자의 그 편린 영혼들이 모여서 갈 거 아니겠습니까? 어, 그럴 때, 음, 그 방향과 모든 것을 지시하고, 어, 착오가 생기지 않게 하는 그 무엇, 음, 그것을 뭐 지팡이 같은 거, 음, 그런 것이 영계에 존재할 것이다. 그래서 그 방향을 따라서 그 인도함을 따라서 뭇 편린 영혼들이 다 우리 본연의 우주 영혼이 있는 그곳으로 무사히 여행을 가는 것입니다.
아, 뭐 이것이 그것은 편, 편린 영혼들의 어, 철로 역정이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 맞지 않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짧기 때문에 그 역정이 아닙니다. 아주 일순간에 여기서 떠나자마자 도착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장구한 세월이 걸려서 어떤 그런 길을 가고 하는, 가는 그 영혼이 상승하는 아주 힘들고 오래 걸리는 길, 그런 것이 역정입니다. 그래서 그 편린 영혼들의 철로 역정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은 이, 이 상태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그 방향과 모든 것을 지시하는 무슨 그, 그 조종자가 있다 이거죠. 지팡이 같은 것이. 그래서 거기를 그 지시한 걸 따라서 어, 일순간적으로 올라가는 것이다. 그래서 어, 그것을 뭐라고 표현해야 되는지 모르지만은 어, 절대적인 그 어떤 오류나 실수가 있을 수 없이 그대로 그 찰나 중에 찰나, 그 짧은 시간 동안에 어, 여기서 떠나서 도착지까지 정확하게 도착하는 음, 그런 것을 가능하게 하는 무슨 지시봉, 어, 방향타 이런 거를 알려주는 그런 지팡이 역할을 하는 것이 존재할 것이다. 이런 뭐 추측입니다. 겸해서 지금 이, 이 강의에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어, 그 언제인지 우리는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나 어, 우주의 그 하나로 존재하는 어, 그 유일한 겁니다. 어, das eine, 음, 하나로 존재하는, 또 그리스 말로는 τὸ ἕν, 이 하나로서 존재하는 거대한 영혼, 그것이 자기를 분해해서 조각지를 만들어 가지고 우리 거대한 그런 우주에서 차원 통로를 통해서 작아, 자꾸 작아지면서 축소되면서 지구에 내려와서는 어, 그 잉태되어 있는 인간, 그 모태에서 음, 그 인간의 심장 고동이 뛸 때 그 시간에 맞춰서 incarnation이 일어나. 그래서 뭇 인간들에게 영혼이 들어가서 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인간은 모두가 다 한결같이 영적인 존재입니다. 정도의 차이가 있겠죠. 그러나 영적인 존재고, 그러한 영혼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하나에서부터 분해돼서 내려왔기 때문에 에, 하나입니다. 음, 그래서 공통점이 다 있습니다. 음, 영혼의 그 편, 편린이 다 제각각 다르게 생겼다. 그런 게 아닙니다. 사람에게 어, 칠십억 인구가 사람이라고 하는 공통성을 가지고 있으면서 음, 인간입니다. 인간의 형태, 폼, 이거는 같은 겁니다. Homogeneous form입니다. 어, 동일한 종류의 형식입니다. 그러한 것이 많은 그 편린 그 영혼의 모습입니다. 어, 동일한 형태. 그러나 그것이 내용에 있어서는, 내용에 있어서는 하나도 같은 게 없는 칠십억 개의 편린 영혼이 다 다른 모습입니다. 한 가지 외, 외, 외형이나 뭐나 이거는 영혼이라고 하는 것을 규정 지을 수 있는 공통분모가 있습니다. Homogeneous는 하나입니다. 어, 여러 가지가 아닙니다. 한 가지입니다. 그러나 그 편린 영혼이 그렇지만은 어, 칠십억 인간에게 그 incarnation 돼서 들어간 영혼들은 그 인간에게는 다 다른 겁니다. 하나도 같은 음, 편린 영혼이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육신이 그 존재하는 한, 응? 자연적인 수명이 팔십 년에서 백 년이다. 아니면 무슨 병으로나 또는 사고가 나든가 이렇게 해서 어, 일찍 그 몸이 그 생명을 끝내게 되면은 그 순간 영혼은 몸을 떠나서 어, 십일 차원을 경험해서 원래 그 원, 음, 우주 그 영혼 거기가 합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 그러면 뭐 어린아이가 다섯 살 난 아이가 이 세상에 와서 오 년 만에 죽었다. 응? 그 영혼은 어떻게 되는 것이냐. 또는 뭐 스물 몇 살 난, 어? 아주 아름답게 생긴 처녀가 뭐 놀러 가다가 자동차 타고 가다 사고가 나서 즉사했다. 어떤 영혼이든지 간에 어린 영혼이나 장성한 영혼이나 남자의 영혼이나 여자의 영혼이나 영적 존재는 일단 몸에서부터 어, 나와서 그 개체는 나이의 차이라든가 음, 그 성의 구분이라든가 그런 것이 없습니다. 우주에서 떨어져 나온 그 편린 영혼, 그, 그 자체에는 크기의 차이라든가 어, 젊고 늙고 차이가 없는 것입니다. 음, 이것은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 과학자들이 그 생각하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그 영혼을 구성하고 있는 그 음, 악시온이라고 하는 거, 그 악시온이라고 하는 것은 영혼이 어렸을 때 처음 생기거나 또 자라나서 장성한 영혼이 되거나 그 악시온이 구성하고 있는 개수, 양은 그건 constant한 정해져 있는 것입니다. 원래 우주의 그 거대한 그 하나인 우주 영혼, 거기서부터 편린으로 떨어져 나올 때 이미 악시온의 숫자와 그것이 결정돼서 지구로 내려온 것입니다. 그것이 어린 그 맹아 속에 들어가서 그 육신이 자라남과 동시에 영혼도 함께 자라지만은 어, 영혼이 본질적으로 변모하는 것으로 자라나는 건 아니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린 영혼이나 나이 많은 영혼이나 또는 남자의 몸에 있는 영혼이나 여자의 몸에 있는 영혼 한결같이 같은, 같은 영혼입니다. 음, 나이의 차이에 따라서 젊은 영혼, 늙은 영혼 그런 것이 없습니다. 음, 몸의 그 상태와는 상관이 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몸의 그, 어, 음, 어리고 늙고 몸의 구조, 여성 몸, 남성 몸 이런 거에 차이가 없습니다. 똑같은 그 편린 영혼입니다. 그런데 그러면 우리가 지금 생각할 것은 우리 몸 안에 각자가 다 동일한 동일한 한, 한 음, 근원입니다. 근원은 하나입니다. 다 나중에 이, 어, 그 편린 영혼들이 다 모여서 한 곳으로 가면은 한, 한 덩어리, 한 개의 개체에서부터 떨어져 나온 겁니다. 거기로 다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homogeneous, 어, 다, 다 똑같은 동질의 영혼이고 그것이 에, 각, 각 몸의 개인에게 incarnation 돼서 거기에 화육이 돼서 몸을 입었을 때 그때 그 영혼의 활동과 영혼의 모든 그, 어, 그 의미와 속성과 이런 것들의 다양성이 있습니다. 다양성이. 음. 그래서 그 다양한 어, 그 어, 하나도 같은 게 없죠. 음, 그러한 다양성 속에서 찬란한 어, 지구의 문화 겸해서 우주의 문화를 우리들은 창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이 그 편, 편린 영혼의 구원 세 번째 강의에서 이, 이 영혼이 의미가 어디에 있느냐?
어, 이 영혼이 만일에 조금 연약한다든가 영혼이 병들었다든가 그러면은 몸에 병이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 몸에 담겨진 몸의 질병은 거의가 다 그 원천이 영혼에서부터 출발한 것이다. 영혼이 무엇인가 건전하지 못한 경우 그 몸이 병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쉽게 말해서 어떤 병이든지 간에 우리 몸, 몸을 가지고 있는 우리 인간이 병이 났다고 하는 건 거의가 그 원천이 어, 편린 영혼의 상태에 기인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음, 이 편린 영혼, 우리가 영적인 존재라는 의식이 있고 우리 몸 안에 들어와 있는 이 편린 영혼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 몸 안에 들어온 영혼이 우리가 스스로 이 영혼을 병들게 하고, 응? 이 영혼을 잘 갖고, 우리는 잘 가꾸어야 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칼로스 카가토스의 그 영혼의 모습을 지닐 수 있도록 우리는 영혼을, 우리 몸속에 들어온 영혼을 잘 가꾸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 의무입니다. 영혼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영적인 생활에 질서가 없이 생활하고, 어, 아주 그냥 그, 음, 육체적으로도 타락하고, 이래서 대부분 그런 뭐 성적인 문란 또는 뭐 욕심과 탐욕과 이런 것으로서 육신의 정욕을 쫓아서 욕심을 쫓아서 생활하게 되면은 그 영혼은 병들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성경에서도 나오는 이야기는 음, 우리가 영적인 존재라고 하는 자아의식이 있어야 되고, 음, 우리 몸 안에 모처럼 인카네이션 된 그 영혼, 우주의 영혼입니다. 이것이 우주의 영혼의 일부분입니다. 그것이 우리 몸 안에 들어온 거에 대한 의미를 항상 생각해야 되고, 자아의식이 있어야 됩니다. 나는 영적인 존재다. 그런 자아의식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 그러한 어, 자아의식을 가지고 음, 우리가 육체의 생명이 다하는 어, 순간까지 그 영혼을 잘 가꿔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혼이 우리 몸을 떠나게 되면은 그 우주의 거대한 공간에서 차원이 바뀌면서 삼 차원이 육 차원으로, 육 차원이 구 차원으로 바뀌면서 이 작은 세계에서 거대한 우주의 세계로 상승합니다. 그 상승하는데 방향과 모든 것을 지시하는 무슨 표준과 그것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금 이 사진에 보시는 지팡이처럼 생긴 영혼의 그 푯대, 영혼의 어, 방향 지식, 어, 이러한 쉽게 말해서 영혼의 인도하는 가이던스, 영혼을 인도하는 어, 그러한 지팡이, 음, 그런 것이 틀림없이 존재할 것이다. 우리가 우리의 감각기관으로 감지할 수 있는 그런 지팡이처럼 생긴 것이 아니겠지만, 어, 그러한 영적인 우리 눈에나 우리가 감각기관으로는 음, 식별이 안 되는 거지만 영혼이 아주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음, 그 양자의 시간 단위입니다. 어, 플랭크 타임으로 그렇게 해서 어, 상승해서 올라가는 그 속도, 거기에서 무슨 차질이나 뭐가 생기지, 사고나 이런 것이 생기지 않도록 일종의 교통 음, 정리를 위한 그런 바로메터, 이런 것이 우리, 우리 인간의 이해하기 좋은 표현으로는 지팽이, 음, 그런 것이 존재한다고 어, 학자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영성, 영혼, 영혼의 세계를 존경하고 영성을 생각하는, 명상하고, 어, 우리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성에 그 신경을 써야 된다. 그래서 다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어, meditation도 하고 명상도 하고, 어, 기독교나 불교나 각 종교에서 지시하는 그 영적인 그런 훈련, 그런 것들이 다 필요합니다. 그런 것이 내 몸 안에 들어와 있는 그 편린 영혼을 아름답게 가꾸는 칼로스 카가토스로 가꾸는 그런 제반 그런 방법이고 행사고 그럴, 그럴 겁니다. 거기에 항상 함께하고 관심을 두고 그렇게 해서 영혼이 내 몸을 떠나서 상승할 때는 올바른 방향으로 해서 어, 목적지까지 무사히 도착해서 거대한 원래의 어, 원, 원래의 영혼, 이데아 영혼, 거기와 합일하는 신비스러운 사건을 우리 모두가 다 언젠가는 체험하게 될 것이라는 생각으로 오늘의 강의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